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 한 판 해볼게요. 그리고 제가 스킨이 마그마인데 그거 제가 조금 현질했습니다. 이제
약효를 생각하시면 광동 경옥고.
어, 망했다. 와!
우와, 나 튕겼어.
나도 나도 저 세상 끝까지.
날아갈 거야.
제가 지금 이게 떨어져서 죽은 겁니다.
초고화질 사진으로 확대해도 디테일까지 선명하게.
이거 이제 한 번밖에 못 쓰는 것 같아요. 여기 일이 써, 써져 있네요.
어떤 모습이든
제가 표시하고 있죠.
너라는 이야기는 이제
이건 관전 중인 겁니다.
두고 봐. 빛날 거야. 포카리스웨트.
그리고 제가 이걸 넘으려, 아 진짜 비켜, 아 비키라고. 할게. 나 좀 보고 있어봐. 이 날아가진 않고요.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. 아 이거 카트라이더를 시플러시 광고 때문에. 이거 이제 로켓 타야죠. 저희 아빠가 로켓을 타봤는데 너무 부러워서 저도 로켓을 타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로켓 타려고 사다리를 올라가는 중인데, 아 이거 너무 늦게 올라가는데요. 망했네요. 잠깐만, 아 로켓 이래 지금이 발사될 때예요. 발사될 때 그 완전 곁에 있으면 죽거든요.
야, 이게 자연재해에서 살아남는 거 얘기해.
이게 제 광고 나왔네요. 잠깐만요. 편집 좀.
중.
이게 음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.
자연재해에서
자연재해에서 살아남는 거예요.
아,
지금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네요. 지금 제 피가 너무. 진짜 날라갔어요, 저거 로켓. 저 로켓 진짜로 쭉 날아가는 게 아니라 추락하네요. 저 로켓 뭡니까?
원래 진짜 날아가는 건데 우리 저렇게 미리 다 부서지는 거 아닐까?
저거 탔으면 재밌겠다.
잠깐만요.
나 부서지는 것 같아.
죽을 수도 있는데.
그
예, 우리.
꼴이 아니네.
아, 화산 폭파 욕심내다가 바로 죽어버렸네요. 저쪽 위에서 살아남는 놈은 없었고요. 어, 저희 형도 죽었네요. 해요, 해요.
다음 맵은 감옥이다.
감옥이야, 감옥 뜨지도 않은. 이거는 무조건 저 집 안에 들어가야 돼요.
뭐를 바꾼 거지?
그럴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. 이봐요, 여기 꽉 차, 아우, 아우. 이봐요. 이봐요, 여기 꽉 찼죠, 사람. 지금 여기 끝에 있는 애들도 있어요.
아, 형 진짜 하면서 될것 같아.
형시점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제발 여기서 구독자 백 명이 넘는다면 제가 진짜로 추첨으로 해드릴게요.
추첨을 해드릴게요가 뭔지
추첨으로 상품을 드릴게요. 할 수 있으니까 이메일, 이메일 번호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꼭 댓글, 댓글에 이메일 날, 알리셔야 돼요. 그러면 이거 상품 못 받아요. 그리고 제가, 제가 쓰던 옛날 폰이 있거든요. 그거 추첨으로 그거까지 드립니다. 그거 완전 새 폰으로 드릴게요. 다 닦고 게임 다 지울게요. 그러니까 아 거기에 브롤스타즈란 게임이 있는데 거기에서 레온 아 그거 지웠다 깔았구나. 어쨌든 상품권에서 핸드폰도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드리고요. 이건 딱 한 분께 드립니다. 책도 드릴 건데 그거는 딱 다섯 분께만 드리겠습니다.
장난이지.
삼 분만 더 찍죠.
둘이 쫑알쫑알쫑알쫑알 거리는데.
원래 배그 찍으려 했는데 로블록스로 바꿨잖아. 너무 길다 그래서. 아, 근데 뭐 찍을 줄도 없고 다른 유튜버들은 막 로블록스 십 분짜리도 찍고 팔 분짜리도 찍고 그러는데 아, 진짜.
맞다.
이제 여러분, 이거는 제가 맵을 못 골라서요. 그렇군요. 무광날이고 음, 이거 지진이네요. 높은 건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.